I found that photo in the sofa, and it's from way back in oh one. So I guess there's much I
오늘따라 좀 누런 것 같기도 하고.
잘 구워진 거. 맛있게 먹어.
잘 먹겠습니다.
치킨은 튀겨야지 맛있는 거야.
아! 왜?
아! 내가 이러면 지경미가 아니라 했지 내가.
응.
그래, 너가 지경미가 아니야.
그냥 빨아야겠다, 그지? 아씨.
빨아놓은 거 있잖아.
나 샤워했는데. 조용히 좀 해주겠니?
큰 갈망 공격!
그냥 눈이 떠졌어. 엄마 가는 날이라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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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침밥 타임. 다 먹었어, 우리?
다 했어.
겜겜. 역시 치, 치킨은 하루 지나야지 맛있어. 양념치킨들은.
오늘 설거지가 많은데
어.
다 정리해주겠니?
어, 엄마 미안해. 아니, 원래 이렇게 준비가 돼 있냐고.
아, 아니.
이거 원래 이렇게 돼 있는 거야, 뒤에가?
어.
원래가?
이 차는 원래
아.
사과하는데 한 번도 안, 못 봤지?
거기로 몇 번 갔었어. 근데 월미도 갔을 때
이 작은 걸 너무 좋아.
들어가셔서 쉽게 라운지 이용하시면 되세요.
네. 이, 삼 분만 있다 가래.
한 거 같더라고.
상해 플러스 한 시간만 더 탄다고 해 생각해.
응, 그러니까 많이 가네. 네 시간 반도 뭐 하지.
뽑아.
네, 아. <laughs>
가.
It is time, it's the perfect summer night. And those three words are spelled out in your eyes.
아니, 나 어제 피자 먹었어. 근데 피자 시켜야 되지 않았어?
왜 시켜?
아닌가? 그냥 하나씩 먹는 거야?
피자도 먹을 거야, 그러면? 안 먹어?
나 그럼 그냥 골랐어, 그지?
아니, 못 골랐어.
못 골랐어?
안 고프다며.
그때 너 이거 먹고 싶다며.
이거 디저트인데 정말 이거 한번 시켜볼까? 디저트 뭐? 피자인데 구운 사과, 피자 치즈, 피칸, 피스타치오, 올리오, 올리브 오일이 먹어볼까? 별로?
먹어봐.
근데 너무 욕심 부리지 말자. 피자는 싸가면 되잖아. 그래? 그럼 먹어.
마음껏 먹어.
피자 싸가면 먹을 거야?
안 돼?
굉장한데?
나 저번에도 이거 시켰었나?
왠지 그랬던 것 같은데?
<laughs> 잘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음, 녹는다, 녹아. 음, 음.
과장된 거 아니야?
진짜로. 와. 우와. 어, 정말 하나 줘봐.
음.
장난 아니야, 진짜. 음.
음.
네, 감사합니다. 네. 왜, 너네 게 더 맛있어 보이네.
아, 오빠 것도 맛있어 보이는데요?
아, 먹어, 오빠.
이거 나 먹- 먹어봤던 것 같은데, 나 이거.
경미 것도 먹어봐.
음. 아니야?
향신료 있는 거 아니야?
뭔가 내 취향 아닌데, 이거? 아닌 것 같은데?
근데 경미 원래 먹는다 그랬잖아. 맥주.
But before I go on,
여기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니야.
say something wrong.
그러면 한 입 먹어라.
I just talk and bite my tongue.